그런데 에, 여기 대상을 보니까 재활교육 교육 대상은 기소유예 조건부, 그러니까 마약 교육 치료 조건부 기소유예 대상자만 교육한다 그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뭐 집행유예 받거나 뭐 아니면 수감됐던 사람들은 관리 안 해요?
지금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에, 지금 어떻게 하느냐면은 그 우리가 재활센터가 있습니다. 재활센터에서 그 교도소하고 또 법무부 저 보호관찰소 뭐 이런 하고 협력을 해가지고 어, 교,
그게 재활교육이라고 써놓은 이 항목인가요?
네, 약물입니다.
그러면 재소자, 그러니까 마약사범 재소자, 재소자는 의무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아니면 선별적으로 하는 거예요?
재소자는 각 지역에서 우리가 저희가 이제 그 열일곱 개 센터가 있습니다.
그냥 결론부터 의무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일부만 골라서 하는 거예요?
어, 의무적으로 합니다.
다? 모든 재소자는?
네.
그걸 여기 마약 퇴치 운동본부가 다 맡아서 합니까? 아니면 나눠서 합니까?
나눠서 합니다.
또 하는 데가 어디 있어요?
보호관찰소, 네.
보호관찰소. 보호관찰소는 마약, 그, 마약, 마약을 이제 끊고 교육하고 뭐 훈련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요. 마약을 끊으려면. 그런 걸 한다는 건가요?
그렇죠. 보호관찰소에서는 그, 이제 그,
감시만 하는 거 아니에요? 보호관찰소가 하는 일은 감시.
네. 감시도 하고 또, 아, 재소자들 이제 교육도 좀 시키고 우리 또 마태본부에서 또 교육도 합니다.
내가 말하는 건 재소자. 내가 물어보는 거는 재소자에 대한 그런 교육이나 이런 게 의무냐 아니면 저 선별적으로 하느냐, 한다면 그거를 저 이 기관 혼자서 하느냐 다른 데하고 같이 하느냐 나눠서 하느냐 그거 묻잖아요.
네, 가, 같이도 하고 저희, 저희가 합니다.
이게 뭔 말이에요?
저희가 주로 저희 마, 마태본부
아까 제가 미리 얘기했잖아요. 주로 뭐 이렇게 이런 식 표현하지 말라고. 하면 맞으면 나눠서 하면 나눠서 하고 혼자 하면 혼자 하는 거지. 그게 뭐 주로 혼자 하는 게 어디 있어요?
나눠서도 합니다.
어디가 하냐고요, 나눠서.
보호관찰소나 이제 법무부 또 저, 어, 우리 센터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서 합니다.
재소자들을.
네.
근데 보호관찰소는 출소한 사람을 대상으로 관리하는 기관 아닌가요? 근데 무슨 재소 지금 저 수감 중인 마약 사범을 보호관찰소가 관리를 합니까?
저, 그 저희가 그 보호관찰소는 이제 주, 주로 이제 그 저 형무소에서 집행유예 받고 나온 사람들 주로 이제 교육을 하고, 어, 나머지 그 우리는 이제 마태본부는 그 교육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가,
원장님, 제 담당 국장이 보충 설명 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여기 있습니다. 네, 네, 예, 그 교정시설에 있는 재소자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교도소랑 협의를 해서 찾아가는 상담 서비스를 하고요.
정확하게 그냥 주로 이런 소리 하지 말고요.
그리고 퇴소 한 달 전에 재활 서비스를 받고자 하는 희망하는 사람들한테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함께 한걸음 센터 연계해서 케어 서비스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궁금했던 게 그 점인데 지금 마약 사범들이 지금 엄청나게 폭증을 해가지고 그 골, 골치가 아플 정도라고 법무부에서 그러길래 과연 여기에 대해서 마약 사범들에 대한 재활치료, 재활치료는 재소자에 대해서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내가 궁금해서 물어본 거예요.
재소자에 대해서 그 법무부랑 상의해서 지-, 하고 있고요. 그 열일곱
근데 그게, 그게 전원에 대해서 하는 게 의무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선별적으로 하고 그것도 본인이 원하는 경우에 하고 있는 것 같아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요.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교도소마다 희망하는 데가 있고, 어, 뭐 이렇게 지금 저희가 여덟 개 권역을 나눠서 그 과-, 권역별 그 지방교도소 그리고 그 권역을 케어하는 저희 함께 한걸음 센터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걸 어디서 하고 있어요? 함께하는?
함께 한걸음 센터라고 지역 거점 재활 사회재활 서비스 센터입니다.
그 마약 퇴치 운동 부분은 지금 재소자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안 하는 거예요?
거기에 파견하는 강사들, 일-, 인력관리 그리고 강사들 보내주는 그런 행정적 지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지원 업무를 하는 거고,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집행유예로 출소한 사람들에 대해서는 보호관찰소는 관찰 업무를 하는 건데, 이번에 기소유예된 사람은 몇 시간 동안 해라고 의무적으로 돼 있으니까 할 거고, 그걸 여기서 맡아 한다는 얘기 같고, 집행유예로 바-, 어, 석방된 사람들은 그럼 방치돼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선도조건부로 걸리면 육 개월 동안, 어, 저희가 제공하는 재활교육을 의무적으로 받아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집행유예 선고자들도?
왜냐하면 기소유예를 조건부로 걸을 때는 해당됩니다.
아니, 지금 기소유예하고 집행유예를 구별을 못 하시는데,
집행유예 중에, 아, 집행유예는 해당 안 됩니다. 기소유예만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기소유예는 내가 알아, 써놨으니까 읽어봤고요.
네.
집행유예의 경우는 석방되면 방치되는 거예요?
아닙니다. 선도 조건부 기소유예를 걸리면
허참, 저
제가 잘못,
기소유예하고 집행유예를 지금 구별을 못 하잖아요. 집행유예는 법원이 판결로 선고하는 거고 기소유예는 검찰이 풀어주는 거예요.
아, 네. 아, 제가 착각해서 수강명령하고 착각을 했는데요. 법원에서도 선고 후에 수강명령을 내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때는, 네, 이런 때도 저희 재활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음, 그런 경우만 하고, 어쨌든 마약 사범에 대한 재활치료 문제는 좀 복지부 차원에서 법무부하고 협의를 해서라도 좀 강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갔다가 이게 감옥 갔다 나오면 다 다시 한다는 거 아닙니까?
네, 저희도 그 국립정신병원에서 또 마약에 특화돼서 치료도 하고 있는데요. 법무부하고 협의하고 또 식약처하고 협의해서 범부처 대응 방안을 마련해 보겠습니다.
예, 그거는 법무부하고 상의를 좀 해서 별도로 좀 저한테도 보고를 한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약류 중독 이십사 시 전화 상담 서비스 강화? 이, 아, 요런 걸 한다 그 말이죠. 네, 넘어가고 식품안전관리인증원.